오늘 우리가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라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그들의 딸을 맞이하여 아내와 며느리로 삼아 거룩한 자손이 그 지방 사람들과 서로 섞이게 하는데 방백들과 고관들이 이 죄에 더욱 으뜸이 되었다 하는지라. 아멘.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는 우리가 에스라 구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을 통하여 함께 살펴볼 주제는 으뜸이 되게 하는 자입니다. 에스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기로 결단하고 예루살렘으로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느헤미야 팔 장을 보게 되면 백성들이 일곱째 달에 모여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시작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 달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해이며 그들에게 일곱 번째 달은 나팔절과 대속죄일 그리고 초막절이 있는 중요한 달이었습니다. 그때 선포되었던 율법을 백성들이 다 듣고 회개하고 자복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해결되지 않는 문제가 있었는데 이방 여인과의 결혼의 문제였습니다. 그것도 사회 지도층이라고 할 수 있는 방백들과 고관들 그리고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도 이 문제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가증한 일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음에도 아무도 그 문제를 지적하거나 그 문제에 대하여 회개하자 말하거나 그 문제에 대하여 공론화시키지 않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히려 방백들과 고관들이 쉬쉬하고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눈을 감아버리며 사회 지도층들이 모르는 척하는 시간에 이방 여인과의 결혼은 점점 대중화가 되었고 일반 백성들도 자연스러운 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문제는 이 죄가 간단한 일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결국 멸망한 이유는 이방 여인을 받아들이고 이방의 우상들을 받아들이며 이방의 문화를 받아들이는 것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보다 우상을 섬겼고 하나님보다 세상을 사랑했으며 하나님보다 세상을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쫓겨났던 사람들이, 그래서 성전이 무너졌음을 기억하는 사람들이 똑같은 일을 벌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세워진 성전이 또 무너지리라 장담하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세워진 이 성전이 그들의 죄악으로 인하여 또다시 파괴되는 일을 보게 될지도 모르는 일이었습니다. 포로로 끌려갔던 그들이 돌아왔지만 다시 포로로 잡혀가도 이상하지 않을 행동이었습니다. 방백들과 고관들도 자신들의 죄에 대하여 자유롭지 못하니까, 자신들도 그 죄의 올무에 걸려 있으니까, 자신들도 그 죄를 함께 지고 있으니까 잘못이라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바꿔야 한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바로 서기를 우리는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며 혼돈하고 질서가 무너진 세상에 하나님의 창조의 질서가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죄에 대하여 자유로워야 합니다. 똑같은 죄를 짓고 있는 입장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말이 없으니까요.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고 있으면서 하나님의 질서를 따르라고 말할 수 없으니까요.
그러니까 지금 교회가 세상에 대하여 할 말이 없어지는 겁니다. 오히려 죄에 대하여 으뜸이 될 뿐입니다. 사랑하는 불꽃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일이, 하나님이 가장 가증히 여기시는 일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 사이에서 그 어느 계층도 피하지 못하고 모든 곳에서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에 대하여 그 누구도 지적하지 못했습니다. 다 죄를 범하는 사람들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은 무너졌습니다. 그리고 또 다 멸망의 위기에 처해 있었습니다. 여기에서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죄에 대하여 자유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저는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의 정의와 공의가 다 무너지는 순간에, 그 누구도 누구의 죄를 이야기하지 못하는 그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죄에 대하여 으뜸이 되는 자가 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하여 으뜸이 되는 자가 되어 하나님의 나라가 무너지는 죄에 대하여 고발하고 지적하며 다시 세울 수 있는 믿음의 권위가 우리에게 존재하기를 소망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우리가 죄 앞에서 무너지지 않도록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무장되는 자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죄 앞에서 침묵하지 않도록 십자가의 사랑을 묵상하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를 통하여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으뜸이 되는 놀라운 역사가 이루어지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